네. 처음에 박스를 열면은 이렇게 5피스가 있거든요. 둘, 넷, 5개. 메인에서 요 장석이 앞으로 오도록 하고 설치를 시작합니다. 측면 격벽부터 먼저 해주시고요. 해주시고, 하실 때는 옆에 라인 보셔야 되겠죠? 보시고 이쪽도 붙여주시고, 옆에 라인 보시고 바닥 붙여주시고, 이쪽도 바닥 붙여주시고, 그리고 옆에 사이드를 살짝 접으신 다음에 위로 올려주시면은 결합이 되겠죠. 그럼 기본 구성은 이제 사면은 만들어졌고요. 여기 있는 상단에 노출된 벨크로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결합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에 결합되고 안 되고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 구조물 자체의 그 결합력이. 네. 사면 다 충분히 다 바짝 당겨서 결합을 해주시면 더 견고해지겠죠? 이렇게 전혀 안 흔들리게. 이 상태에서 이제 내부 격벽은 그냥 원하시는 위치에 이어주시면 돼요. 내가 사용상의 편리한 위치, 좀 큰 구조물이 들어가면 이쪽을 더 많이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상단 접어주시고, 상단 위에 벨크로 조립해 주시고요. 이쪽도 상단 위에 벨크로 조립해 주시고, 끝. 자, 같이 첨부되어 있는 요 벨크로는 보통 하단부에 위치에 결합을 하시는 거예요. 붙이셔가지고 밑에 이제 차가 안 밀리도록, 주행할 때 이게 차가 안 밀리도록 그렇게 유지해주는 장치니까 필요하신 분은 붙이시고 필요 없는 분은 안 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근데 써주면 좋아요. 근데